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911회 저희 흐름 분석, 최근 100회 당첨번호 이후 다음 회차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항상 말씀드린 거, 로또는 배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너무 고민하지 말고 과감하게 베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로엑스클럽은 여러분들에게 정기적인 분석 자료를 제공하고 그 분석 자료가 이렇게 적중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당첨 가능성을 높여드리는 게 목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로또는 과학적 분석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죠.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과거의 당첨 번호를 가지고 분석을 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동으로 번호를 찍기로 했으니까 과거의 당첨 번호의 흐름을 파악해서 그 흐름대로 번호를 찍고 있습니다. 저희는 점성가나 예언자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게임을 분석하는 베팅을 하다 보니 대부분 자료가 반은 맞을 때가 있고 반은 틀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점 인지하시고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전 회차의 당첨번호를 기준으로 최근 100회 내 번호의 흐름을 분석하는 그런 자료 되겠습니다. 지난주 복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복기를 하면 저희가 가장 많은 이제 다출 끝수에서는 8끝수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실패했습니다. 8끝수는 나오지 않았고요. 오히려 9끝수와 약간은 애매했던 라인인가요? 1끝수 나오고 7끝수가 나왔네요. 1끝수와 7끝수가 가장 흐름이 약한 흐름으로 돼 있었는데 나왔습니다. 어쨌든 8끝수는 흐름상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중요한 거는 그나마 저희 최대 출연 번호의 1열 있죠. 요 1열에서 39번 하나가 또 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참고하셨던 분들은 다행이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요 번호가 이제 출연 묶음을 모아놓은 건데요. 다출번호의 2, 3 순위까지 모아놓은 자료인데요. 여기서는 39번 하나와 31번이 나왔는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번호 말고 여기 없는 번호에서 이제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렸는데 오히려 요 자료는 조금 가능성이 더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없는 번호를 찾는 그런 흐름이었으니까요.
자, 그럼 요번에 저희 911회 저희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번호 1번 이후의 흐름이고요. 가장 많이 나온 끝수는 3끝수와 9끝수가 되겠고, 흐름이 가장 좋은 끝수는 9끝수, 흐름이 약한 끝수는 6끝수 되겠습니다. 다출번호는 19번과 45번이 5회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당첨번호 11번의 흐름이고요. 이후의 흐름이고요. 가장 많이 나온 끝수는 4끝수와 8끝수, 이 중에서 핫한, 가장 이제 최근 가장 많이 나온 끝수는 4끝수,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안 나온 끝수는 9끝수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출연번호는, 다출 출연번호는 2번, 14번, 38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당첨번호 17번 이후의 흐름이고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끝수는 3끝수, 그 다음에 최근 가장 많이 나온 끝수는 7끝수, 가장 많이 안 나온 끝수는 6끝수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다 출연번호는 39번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당첨번호 27번 이후의 흐름이고요. 가장 많이 나온 끝수는 2끝수와 5끝수가 8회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최근 흐름에서 가장 흐름이 좋은 거는 여기 8번, 8끝수가 3회 나오긴 했는데, 여기 3끝수도 3회 나왔는데 요거는 5회밖에 안 돼서 최다 출연한 끝수 출연한 게 5회밖에 안 되니까 이 흐름이 조금 강한 걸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안 나온 끝수는 6끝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다 출연 번호는 31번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당첨번호 35번 이후의 흐름이고요. 최다 출연 끝수는 8끝수, 그 다음에 최근 출연이 좋은 끝수는 3끝수, 그 다음에 흐름이 약한 끝수는 6끝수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다 출연 번호는 13번, 28번, 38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39번 이후의 흐름인데요. 최다 출연 끝수는 2끝수와 4끝수가 되겠고요. 가장 지금 많이 출연한 끝수, 최근에 가장 많이 출연한 끝수는 8끝수, 그 다음에 흐름이 약한 끝수는 0끝수 되겠습니다. 최다 출연 번호는 42번이 선택이 되었네요.
자, 이번에는 당첨번호 31번 보너스 번호죠. 보너스 번호 이후의 흐름을 보면 최다 출연 끝수는 3끝수와 5끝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최근 출연 흐름이 좋은 끝수는 8끝수, 물론 2끝수도 있는데 흐름이 한 단계 약하죠. 그래서 최근 흐름으로는 8끝수, 그 다음에 흐름이 약한 흐름으로는 요 1끝수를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다 출연 번호는 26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요렇게 정리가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중에서는 약간 이제 지난주하고는 틀리게 이렇게 조금 분산이 돼 있는 느낌이죠. 그래도 가장 최다 출연 끝수가 많은 3끝수를 요번 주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장 핫한 라인, 핫한 끝수가 요즘, 그러니까 최근에 가장 많이 나온 끝수로 본다면 요 8끝수도 약간은 추천을 드립니다. 3끝과 8끝 정도에서 골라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좀 이례적인 흐름이라 6끝수가 가장 최근 안 나왔던 끝수의 하나거든요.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요게 이제 6끝수가 안 나오게 될지 이제 관전 포인트로 한번 봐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최다 출연 번호의 묶음을 모아 놓은 건데요. 19번, 2번, 39번, 31번, 13번, 42번, 26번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과연 나오게 될지 하나의 관전 포인트니까 여기서도 한번 선택해서 가져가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최다 출연 번호의 2, 3 순위까지 이제 선택을 해 놓은 건데요. 중요한 건 여기서 번호를 고르는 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요 번호에서 없는 번호 있잖아요. 여기 없는 번호에서 한번 패턴으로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릴 때가 있으니까 절대적 기준으로만 참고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특히나 이 끝수는요. 끝수는 어떻게 보면 잘 맞을 때는 맞는데 또 안 맞을 때는 안 맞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끝수보다도 저희는 요 지금 최다 출연 번호의 1, 2, 3 순위 외의 번호를 뽑는 역할과 그 다음에 최다 출연 번호의 1순위 요 1라인 있죠. 1라인 번호에서 번호 고정수 하나 선택하는 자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끝수도 베팅을 할 때 이렇게 3끝수나 8끝수 정도에서 이제 골라서 이제 베팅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그냥 자료에 있는 대로 찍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니까 이 자료도 한번 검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희 최근 100회 내 지난 회차 당첨번호 이후 흐름 한번 분석해 봤고요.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시험날이. 여러분들 잘 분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런 결과에 저희 자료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